쳐졌어, 바닥에.
어, 어떡하지?
이거.
어, 그러면 물에 빠지면 그거 저기 골겠는데?
글쎄.
그 위로 좀 살짝 올려놔줘요.
어떻게 올려?
어?
올릴 수가 없어.
올릴 수가 없어? 그럼 그 밑에다가 뭘 받칠까?
안 수가. 무거워서.
어, 어머, 어머.
무거워서
무거워서, 무거워서 자꾸 겨내려오는구나.
더 내려와.
수박이. 그렇지. 그 뒤로 이렇게 쑥 밀어놔.
이렇게 나와야지.
그럼 뭐 좀 하나 갖다 놓을까요?
아니야, 됐어.
됐어요?
일어나야지.
어.
수고했네.
와, 이 옆에도 수박이 큰 게 있네. 어, 수박 농사 잘했네.
이렇게도 또 수박 있고, 여기 수박 조그만 것도 안에도 있네.
음, 수박이 조그만 게 그 속에 또 있다고?
응.
어, 비료도 좀 주고. 저래야지 수박이 커지지.
이 수박도 커졌잖아.
음.